한국지엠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는 두 명의 사장이 있습니다. 업무 지시를 내리는 사장과 자신을 고용한 사장인데요. 원청기업인 한국지엠은 비용 절감 등의 이유로 자신들의 생산 물량 일부를 떼어서 여러 하청업체에 맡겼습니다. 바로 여기서 비정규직과 정규직이 생겨나게 되는데요. 비정규직은 하청업체 노동자이고 정규직은 원청기업 노동자입니다. 문제는 똑같은 공장에서 똑같은 일을 해도 이들이 받는 돈이 달랐다는 점입니다. 이 외에도 이들 사이에는 크고 작은 차별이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원청기업 입장에서는 비용이 더 많이 드는 정규직을 늘릴 생각이 없었습니다. 상황이 반전된 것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한국지엠 비정규직 노동자 다섯 명이 법원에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이라는 것을 제기했는데 이들이 승소했다는 소식입니다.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은 말 그대로 근로자 지위를 확인해달라는 소송입니다. 한국지엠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자신들의 지위가 비정규직이 아니라 정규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이 이러한 주장을 한 이유는 무엇보다 이러한 고용관계 자체가 제조업에서는 불법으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원청기업이 하청 노동자들을 정당하게 사용하려면 업무 지시와 같은 직접적인 지휘 감독 권한까지 하청업체에 위임해야 하는데 이는 제조 공정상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한국지엠 역시 하청 노동자들에게 직접적인 업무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를 두고 불법 파견이라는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 소송으로 한국지엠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 정규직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됐습니다. 이후 한국지엠 비정규직 노동자 수백 명은 같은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첫 번째 소송 최종 판결이 삼 년 만에 나왔던 만큼 머지않아 정규직 전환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판결을 미뤘고 한국지엠 측도 의도적으로 시간을 끌었습니다. 그러는 사이 한국지엠은 대규모 구조조정을 벌였습니다. 고용이 불안정했던 비정규직들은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었습니다. 노동자들에게는 사실상 불법 파견 소송에서 이기는 것 말고는 회사로 돌아갈 방법이 없었습니다. 소송이 지지부진하기는 했지만 일 심과 항소심에서 한국지엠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거듭 승소했습니다. 상황이 불리하게 흘러가자 한국지엠 측은 일종의 꼼수를 생각해냅니다. 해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상대로 정규직으로 복직을 시켜줄 테니 불법 파견 소송을 취하해달라고 조건을 내건 건데요. 당장 생계가 급한 노동자들은 눈물을 머금고 소송 취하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천 명이 넘는 비정규직들이 소송을 포기하고 회사로 돌아갔습니다.
물론 온갖 회유에도 끝까지 버틴 노동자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지난 칠월 이십오일 대법원에서 승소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대법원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한국지엠 사내 협력업체에 고용된 이후 한국지엠 사업장에 파견돼 한국지엠으로부터 직접 지휘 감독을 받는 근로자 파견 관계에 있었다고 판시한 항소심 판결을 인용했습니다. 한국지엠이 오랜 기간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불법적으로 파견해 사용했다는 게 받아들여진 셈입니다. 이 당연한 사실을 인정받는 데까지 무려 구 년 육 개월이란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삼십일 해고되어서 만 육 년 구 개월 만에 첫 출근을 다시 하게 됐습니다. 마지막까지 좀 부재소 합의나 뭐 그런 거를 회사에서 요구했었는데 포기하고 들어가라고 뭐 일찍 그냥 들어가라 했는데 저희는 끝까지 이제 부재소 확인서를 안 쓰고 그렇게 들어가게 돼서 기쁩니다.
기나긴 투쟁을 마친 이들은 지난 일 일 창원 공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토록 바라던 정규직 이름표를 달고 말이죠. 이들은 정규직으로 전환되던 날 다짐했습니다. 차별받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결코 혼자 두지 않겠다고요.
어, 일단 한막은 끝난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들어가서도 아직 많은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 여태까지 힘들게 버텨온 만큼 더 끈질기게 제대로 끝까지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어, 궂은 날씨에도 함께해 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